응? 조각 나왔네. 아씨, 잠깐만. 10% 확률. 아, 조졌다. 이게 생각보다 부적 붙이는 게 금액이 저렴하진 않습니다, 원래. 어우씨, 조졌다. 유튜브 버프 끝났나봐요. 와씨, 뭐지? 30번? 40번? 응? 이렇게 날라간다고? 아니, 10%인데 하나를 안 준다고? 씨발, 이거 맞아? 50번. 뭐 이 정도면 막아놓은 거 아닌가? 오징어 게임님 애드벌룬 하나 감사합니다. 이렇게 안 뜰 수가 있다고? 이거 좀 심한데? <laughs> 씨발, 몇 번이야? 오늘 좀 심하게 안 뜨는데? 아니, 택진이 형, 이건 씨발 아니잖아. 이렇게 안 뜬다고? 어우씨, 뭐지? 자, 다이아를 다시 좀 구해왔어요. 좀 더 가보겠습니다.
자, 짤짤이로 가볼게요, 이번에는. 오늘 이거 확률 진짜 조져놨는데, 이게 가끔 저희가 그런 얘기는 해요. 뭐 일부러 낮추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뭐야 또 하나씩 하면 줘? 보통은 다 뽑을 때까지 뽑으면 얼추 비슷하게 확률을 따라가긴 해요, 평소에는. 예전에도 제가 전비도 그렇고 가끔 안 뽑힌다고 하는 주에 살짝살짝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, 원래 요럴 때는 안 뽑는 게 답이긴 합니다. 또 하나 나올 때가 대충 됐는데 또 안 주죠. 오늘 확률이 좀 이상한데. 뭐가 안 뽑히는 주면은 다른 것도 안 뽑는 게 답일 수도 있을 때가 있어요. 요번 주는 그냥 조져놨네요. 저번 주에 변신이랑 좀 잘 나오더만. 확률 진짜 그지 같네. 거의 이 정도면은 10%가 아닌 것 같은데. 지배 부적은 포기해야 되나? 얘도 10%입니다. 10%에 10% 기가 막히죠.
얘는 참는 게 아니라 하긴 해야 돼요. 저번에 제가 막 10층 하다가 실패하고 막 이래가지고 짜포가 아래층부터 올려달라 하더라고요. 네, 3층 성공했고요. 뒤로 갈수록 사실 문제입니다, 이거는. 이 하나씩 점점 많이 들어가서 뒤쪽 거는 요즘에 부적 붙여가지고 가고 있어요. 6번 안에 될 것인가? 3번. 10%다 보니까 아까 뽑을 때 10%인 거 보셨죠? 쉽지 않습니다. 어우씨, 이제 마지막 try인데 그냥 7개 남은 거 7층 돌려볼게요. 이동부적이 지배가 되면 해당 층에 갔을 때 스탯이 상승합니다. 오늘은 3층 하나 성공했네요. 3층 하나 성공한데 얼마 쓴 거야 이거? 깨비 안 뜨네요. 2천만원 정도에 3층 하나 붙였다고 보시면 됩니다.